8장 20절에서 22절입니다. 창세기 8장 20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아멘.
교독하겠습니다. 노아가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 중에서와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취하여 번제로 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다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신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오후 예배 증거될 말씀은 창세기 8장 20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아멘.
<clears throat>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세 가지 향기로움을 드리자.
아멘.
그런 제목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세 가지가 뭘까요? 하나님이 향기롭게 여긴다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신앙생활이라 그래요. 신의 이끌림에 순종하는 삶을 신앙생활이라 그래요. 이것은 특별히 구원을 받은 특별한 은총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하는 말씀이 그 생활 자체가 신앙생활입니다.
아멘.
예수를 영접하지 못하고 구원받지 못한 백성들은 세상에 속한 바, 즉 사단의 지배 아래 살아가는 사람들은 신앙생활이 아니고 그냥 세상살이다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언어 차이는 엄청난 것입니다. 생명이 있느냐, 생명이 없느냐 차이입니다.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사는 사람은 생명의 사람입니다. 생명의 은혜 안에서 기쁨과 소망 가운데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세 가지를 드릴 수 있는 삶을 살기 때문에 오늘 또 제단에 나와서 예배당에 나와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아멘.
예배를 드릴 때 세우신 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복을 받는, 축복을 받는 시간이 오늘 신앙생활의 가장 복된 시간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은 오늘 세 가지 향기롭게 여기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향기롭게 여기는 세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 오늘 본문 말씀대로 아브라함이, 여기는 노아죠. 노아가 홍수 방주에서 나와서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예배를 드렸으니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향기로운 예배 단을 쌓는데 이 단을 쌓고 예배 드리는 모습을 흠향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우리들은 무엇보다도 예배에 성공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아멘.
창세기 12장에 아브라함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을 위해서 단을 쌓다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비 본토 집을 떠나 가라 했습니다. 뚜렷한 목적지가 없었지만 하나님이 가라는 곳으로 갔습니다. 세겜이란 땅을 지나서 베델, 또 헤브론 등 이렇게 나그네처럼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곳을 갔습니다. 가는 곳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잘한 것이 뭘까요? 향기로운 제단을 쌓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흠향하셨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아브라함은 이렇게 예배를 잘 드리는데 아브라함을 따라간 조카 롯은 성경에 보면 예배를 드렸다는 말은 한마디도 없습니다.
아브라함을 따라간 조카는 아버지를 따라가다 보니까, 삼촌을 따라다니다 보니까 삼촌이 부자가 되니까 조카가 덩달아서 부자가 돼버렸어요. 여러분, 사람 잘 만나는 것이 복입니다.
아멘.
부잣집에 가서 뭐라도 일을 하면 부자의 흉내를 냅니다. 부잣집에 가서 뭐라 같이 생활하게 되면 자신도 모르게 부유한 마음을 갖게 돼요.
아멘.
부자 행세를 합니다. 뭔가를 닮아가게 되어 있어요. 사람은 영적인 존재라, 환경적인 존재라, 그 환경이나 그 어떤 영향을 따라서, 환경이나 사람의 영향을 따라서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 있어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니까 하나님의 향기를 냅니다. 예배를 드립니다. 은혜를 받습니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늘 하는 것이 입으로 시인하는 것이 하나님, 또 좀 더 친숙해지면 하나님 아버지, 좀 더 관계가 좀 더 분명하려면 주여, 이렇게 우리는 입술로 고백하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입니다. 아멘.
아멘.
그 하나님이 영향 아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배의 단을 쌓으면서 그래서 늘 예수 향기를 내어 다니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하려면 예배의 단을 잘 쌓아야 됩니다.
아멘.
아멘.
예? 그 아브라함의 조카는 뭡니까? 롯은, 예? 삼촌 따라다니다 보니까 잘된 덕이 누구 덕입니까? 삼촌 덕이지요. 그러니까 소도 많아지고 짐승이 많아지고 종도 많아졌어요. 비슷한, 응? 삼촌처럼 비슷한 부자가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서로 종들끼리 싸우고 짐승들도 구분이 안 되니까, 야 롯아, 우리 이러지 말고 내하고 나하고 분가해야 되겠다. 너희들이 좀 네가 택한 대로 가라. 선택권을 줍니다. 그 아브라함이, 롯이 보니까 우리 철철 넘친 동산이 보이거든. 아, 저리 갈랍니다. 그래라. 그 보냈어요. 그런데 그게 땅이 뭡니까? 소돔과 고모라 아닙니까? 소돔과 고모라에서는 어떻게 하나님을 모르는 저주의 땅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모르니까 예배를 전혀 드릴 수 없는 그런 세상을 롯은 쫓아갔습니다. 오늘 우리 현상 세계를 봅시다. 우리란 이 산기 속에 좋은 공기 속에서 좋은 기도원에 예배를 드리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아멘.
세상 사람들처럼 좋은 날, 주일날 기름진 거 안 먹고 하나님의 은혜 받고 예배 드립니다. 그러나 이 은혜를 모르고 세속적인 사람들은 지금 서울에 나가보면은 시끄러워요. 정신이 없어요. 그 세상 문화가 바로 소돔과 고모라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나 롯이 그렇게 했지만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은 정말 축복을 받고 우리 예배를 하나님께서 향기롭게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야, 오늘 너희들 예배 드리는 건 나 정말 향기롭다. 이렇게 여기신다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하나님이 받으셨다면 우리 앞일은 보장이 됩니다. 아멘.
아멘.
우리 남은 여생은 하나님이 특별히 지켜주시고 복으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성경 말씀에 이사야서 58장 13절에서 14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네 성일에 오락을 행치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 여기고 네 길로 행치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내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네 조상 야곱의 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주일 성수를 잘하면은, 성수주일을 잘하면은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 보고 한 얘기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뭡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예? 후예들 아닙니까? 그 조상 야곱의 업으로 기르리라 했습니다. 조상들이 신앙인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 잘 드리는 조상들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오늘날 지켜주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은 조그마한 나라입니다. 그리고 미국이랑 대국이 딱 지켜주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그 이스라엘 보면서도 우리 대한민국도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다음에 135년 전에 인천 제물포항에 언더우드, 아펜젤러 같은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우리나라에 복음의 씨를 뿌렸습니다. 그 역사가 벌써 135년 됐는데 불과 135년 만에 우리나라가 세계 10위권 안에 들어가는 경제 대국이 되었지 않습니까?
아멘.
이것이 뭘까요? 선교사들이 와서 뿌려준 은혜입니다. 아멘. 피해 값입니다. 그러나 우리 조상들이 우리에게 물려준 게 뭡니까? 우상 문화를 물려주지 않습니까? 아멘. 그러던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와서 하나님이 유업이 되어버렸어요. 아멘. 얼마나 감사하고 복된 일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야곱의 업으로 기르듯이 우리도 아브라함의 후예들입니다. 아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예들이요. 또 우리는 특별히 이 동방의 제2 이스라엘이라 할 정도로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유업 삼아서 우리 후손들에게, 우리 조상들은 우리에게 우상 문화를 물려주었으나 우리는 우리 후손들에게 하나님을 유업으로 물려줄 수 있습니다.
아멘.
그렇게 하려면 향기로운 예배를 잘 드려서 그 향기로운 예배를 통해서 우리 신앙이 돈독해지면 우리 모습을 보고 자식 자손들은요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그 자손들은 걸식함이 없다고 했습니다. 자손들이 잘 돼요.
아멘.
저도 하나님을 만나고 한 24년째 하나님 앞에 부름받고 지금 목사까지 되었습니다. 제가 자식들이 있어요. 딸이 둘이 있고 아들이 하나 있는데 제가 하나님을 만나고 지나고 보니까 자식들한테 해준 게 하나도 없어. 자식을 키워본 일이 없어. 왜? 하나님한테 홀딱 빠져버려가지고 쫓아오고 쫓아오다 다 잃었습니다. 세상 사람처럼 뭐까지 재물도 재산도 없습니다. 그런데 저에게는 더 큰 기업이 있지 않습니까?
아멘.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시니까.
아멘.
그 반면에 어떻게 자손들이 다 잘 살아요. 우리 딸들도 좋은 가문에 시집 가가지고 자손들 잘 놓고, 그것도 시집 일찍 가가지고 20대 초반에 20살, 21살 때 갔어요. 요즘에는 나이 40, 50대인 처녀들이 많다는데 우리 딸들은 너무 빨리 가가 벌써 손자, 손녀, 애손자, 애손자 다 봤어요. 얼마나 하나님이 내 무거운 짐을 다 책임져 주십니다. 아멘.
아멘.
우리 아들도 늦둥인데 벌써 커가지고 응? 군대 지금 간부로 일하고 있어요. 걱정이 하나도 없어요. 얼마나 애들이 든든하게 잘 돼가는 걸 보고, 아유, 우리 아버지가 미련하게 쫓아오는 이 자식을 축복해 주셨구나. 아멘.
아멘.
여러분, 이 결과가 뭘까요? 오늘 향기로운 예배의 단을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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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오다 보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유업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예배에 성공하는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향기로운 것이 또 뭘까요? 두 번째는 향기로운 기도라 했습니다. 첫 번째는 향기로운 예배고 두 번째는 향기로운 기도입니다. 여러분, 계시록 8장 3절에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기도의 향기로움이 나타나 있는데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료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들과 합하여 보좌 앞에 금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오늘 여러분, 천사들이 우리 기도를 받아서 하나님 보좌에 올려다 드리는 것을 우리 잘 모르지요. 천사가 안 보이니까. 그러나 천사도 천사 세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육신의 눈으로는 안 보여도 영적인 눈으로 보면 천사가 좌편 우편에 항상 또 천사 군대가 쫙 나팔을 불면서 앞장서서 에스코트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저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요. 제가 승용차를 운전을 하고 가다 보면은 졸음 운전이 임하고 할 때는 천사들이 앞에서 다 보호하신답니까. 그래서 아직까지 무사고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기도를 배달하는 천사가 항상 옆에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면 얼마나 감사합니까?
아멘.
우리 기도의 향을 하나님께 매일매일 올려드려야 됩니다. 기도는 어떤 것입니까? 기도는 하나님과 관계에서 우리는 제가 늘 영성신학을 가르치면서 영성에 있어서 1차 영성이라 해요. 1차 영성은 하나님과 나 관계입니다. 아멘. 신과 사람과의 관계가 1차랍니다. 1차 영성. 1차 영성 관계는 기도밖에 없어요.
아멘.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아멘.
기도는 생명의 호흡이라고 그랬어요.
아멘.
여러분, 이 자연을 보세요. 이 공기를 보면은 무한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공기의 이 고마움을 모르지 않습니까? 예? 우리 기도도 무한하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릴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붙들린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고도 살 수가 없어요. 또 성령이 오셔서 늘 기도하게 하십니다. 위기가 닥칠 때 성령이 먼저 알고 탄식하며 때로는 방어를 해주신다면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모든 것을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성령께서 우리 기도를 대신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향을 올려드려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것, 향기로운 기도. 여러분, 기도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들의 기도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천사가 받아서 보좌 앞에 드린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멘.
이사야서 45장 11절에도 보면은 장래 일을 내게 물으라. 또 내 아들들의 일과 내 손으로 하는 일에 대하여 내게 부탁하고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도 하시는 말씀이 장래 일을 내게 물어봐라.
아멘.
내가 네 장래의 일에 대해서 소원을 줄 테니까, 내게 비전을 줄 테니까 내가 기도하라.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게 되면요, 꿈이 생깁니다. 꿈이 생깁니다. 뭔가 하고 싶은 열정이 생깁니다. 자꾸 하나님을 쫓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장래 일을 하나님께 딱 받은 소원을 놓고 하나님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질문하면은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일을 하시는데 준비하십니다. 아멘.
아멘.
또 아들들의 일과 네 손으로 하는 일에 부탁하라. 자손들이 살아갈 것 하나님께 다 기도할 때에 자손들을 책임져 주세요 하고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가 살 동안에 건강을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하는 손으로 하는 일에 대해서도 부탁하라. 여러분, 밥 잘 먹고 예배 잘 드리고 기도생활 잘하고 신앙생활 잘하는 거 건강하니까 하나님 건강 주시니까 생명의 호흡, 생명의 기도, 생명의 능력, 성령의 충만함 주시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을 받은 거 아닙니까?
아멘.
건강이란 복을 주시지 않습니까?
아멘.
건강하니까 일할 수 있지 않습니까?
아멘.
일을 하니까 수입이 생기지 않습니까? 수입이 있으니까 하나님께 헌금도 하는 거예요.
아멘.
건강하면요, 하나님을 더욱더 찬양할 수 있어요. 더욱더 영화롭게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허락 안에서 사는 것이 지혜로운 삶입니다. 아멘.
아멘.
스가랴서 10장 1절에도 보면 봄비를 구하는 사람에게 소낙비를 주시겠다고 했습니다. 사무엘상 1장 20절에도 한나가 기도하여 낳은 자식이 사무엘이라 했습니다. 기도해서 얻은 가정, 기도해서 얻은 직장, 기도해서 얻은 재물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영광된 삶을 살게 됩니다.
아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시되 저희들은 기도의 응답에 순종하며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세 번째로 하나님이 받으시는 향기로운 것이 무엇일까요? 향기로운 연보입니다.
아멘.
빌립보서 4장 18절에서 19절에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 준 것을 받았으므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셨습니다.
아멘.
바울은 감옥에 있으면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보내준 그 부조금, 그 예물에 대해서 정말 너희들이 보내준 것이 고맙다. 정말 내게는 모든 것이 다 있는 것처럼 믿어진다. 풍부해진다. 여러분, 작은 예물이라도 그 정성을 보고 얼마나 마음이 부유해집니까? 아멘?
아멘.
아멘.
작은 것에 감사하세요.
아멘.
그 성도들이 모아서 그 사역비를, 그 선교비를 보내줄 때에 바울은 너무너무 감사해서 내가 너무너무 풍부하다.
아멘. 아멘.
에바브로디도를 통해서 보내준 이 제물이 정말 하나님이 받으실 향기로운 제물이라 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헌금 드리는 거, 연보하는 거 복 중에 복이에요. 예? 누구 신앙 탓하지 말고 내가 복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기도하게 해주시고 건강 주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거 아닙니까? 건강하니까 우리가 연보할 수 있지 않습니까? 아멘?
아멘.
일하니까 수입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리고 수입이 생기니까 그게 10의 1을 다 하나님께 드리는 거.
아멘.
사실상 하나님이 다 드려도 우리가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큰 재력가들을 얘기를 들어보면요, 11조 생활을 잘 했다고 해요. 11조 생활을 록펠러 같은 그런 큰 대부들도 11조를 드리고 또 남으니까 10의 2조를 드리고 이는 10의 8조, 9조까지 드리도 남더래요. 10개 중에 9개를 드리도 그래도 한 개로 갔었는데 또 남는 거야.
아멘.
이것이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연보를 드려서 그런 겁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물질의 인색함을 버려야 합니다. 참 인색한 것까지, 인색한 것만큼 불행한 것이 없어요. 그 가난이 면치 못하는 겁니다. 우리가 가난 마귀가 딱 들어가면 인색해져. 자기밖에 몰라요. 우리 은혜를 입고 향기로운 기도 생활을 잘하고 향기로운 예배 생활을 잘하는 분들은 향기로운 연보 내는 거 정말 이 연보도 헌금도 하나님이 감동을 주시면요, 이거 내고 싶어서 막 교회 오는 사람도 있어요. 이거 안 내면 큰일 난다 이거야.
아멘.
하나님 앞에 십일조 내고 싶어가지고 막 그게 그래서 예배당 가는 게 재밌고 기쁘고 그 삶은 풍성할 수밖에 없어요. 왜? 하나님이 그 마음에 기쁨과 소망을 주셨고 또 하는 일마다 잘 되게 해버립니다. 아멘.
아멘.
잘 되게 돼버려요. 그래서 연보를 적게 내는 사람은 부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아멘.
응? 하나님께서는 연보하는 사람에게는 심은 대로 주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아멘.
예물에 인색하지 않고 심은 것은 반드시 때가 이르면 넘치도록 100배로 1000배로 부어주십니다.
아멘.
우리 실로암 성도들은 오늘 이 세 가지 향기를 잘 지켜서 하나님 앞에 첫째로 향기로운 예배를 드립시다. 두 번째로 향기로운 기도를 합시다.
아멘. 아멘.
세 번째로 향기로운 연보를 잘 드려서 복이 넘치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